여러분, 우리 동네를 지키는 슈퍼맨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광주 남구에 슈퍼맨들이 모인다는 그 정보를 제가 입수해서 한번 찾으러 와봤거든요.
슈퍼맨들이 모인다고요?
네?
과연 누구일지 저와 함께 찾아보러 가시죠.
슈퍼맨은 한 명 아닌가요? 네.
슈퍼맨즈?
슈퍼맨 어딨어요?
어벤져스 뭐 이런 건가요? 네.
슈퍼맨이 나타났다는 제보를 받고 광주 남구 제석산으로 급히 출동했는데요. 여기 사람들이 모여있긴 한데 여기서 과연 남구의 히어로를 만날 수
원더우먼들 아니에요?
그러게요.
있을까요?
슈퍼맨 맞나요?
아니, 제가 오늘 이
어디 계시죠?
네.
남구에 슈퍼맨이 지금 모인다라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 여기서 슈퍼맨이 어떤 분인지.
여기 계시는 모두 마을 활동가 분이신데요. 이분들이 네, 슈퍼맨입니다.
어, 그럼 그 마을 활동가가 뭐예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어, 마을 활동가라는 것을 한국 직업사전으로 네, 신규 직업으로 등재가 됐습니다.
어, 그래요.
마을 활동가들의 가치를 알리고 예, 사회적 관심을 이끌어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누구나 슈퍼맨이 될 수 있고 마을 활동가가 될 수 있는 걸까요?
네. 남구 도시재생 마을협력센터라는 중간 지원 조직을 설립해가지고요. 삼 개월간의 교육과정을 거쳐가지고 남구가 어떻게 어, 형성이 됐고 남구에 있는 공동체들은 어떤
야, 또 과정을 이수를 해야 되는군요.
맞아요.
공동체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 주민자치란 무엇인지, 어, 마을총회란 무엇인지, 어, 마을 공동체나 주민자치, 마을자치를 위한 교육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쉽게 되지는 않아요.
어, 그럼 저도 슈퍼맨이 한번 되어보고 싶은데 오늘 한번 옆에 따라다녀봐도 괜찮을까요?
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어, 이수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마을 활동가들뿐 아니라 광주 남구 봉선 이동 주민자치회와 진월동 새마을 부녀회가 함께 모여 연합활동을 하는 날인데요. 남구의 대표 명소 중 하나인 제석산의 환경정화에 나섰습니다. 저도 오늘 이 슈퍼맨 마을
오, 든든해요.
맞아요.
활동가가 되려고 옷을 갈아입었거든요.
어, 주먹을 불끈 쥐셨어요.
오늘 제석산에서 어떤 활동하게 되나요?
뿌리가 돌출된 거 이렇게 나무 뿌리도 더 흙도 덮어주고 쓰레기도 줍고
음.
음, 음?
새집도 달아주고 이런 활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맞아요.
훨씬 더 아름다워지겠는데요?
나무뿌리 위험해요.
그렇죠.
음, 화이팅!
화이팅!
올라갈까요?
네, 올라가시죠.
가보시죠. 가보시죠.
아, 계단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가장 먼저 시작한 건 제석산을 오르며 튀어나온 나무 뿌리 덮기. 이 뿌리가
이거 정말 중요해요.
음, 그쵸.
노출되면 나무가
네,
이게
약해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트레킹이나 등산하시는 분들한테 잘못하면 미끄러지거나 다칠 수 있거든요.
흙을 덮어줘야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고 해요. 아니, 혹시 뭐 집에 누구 계신 분 생각 나가지고 지금 자꾸 두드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남편한테는 제가요 부드러운 여자예요.
<laughs> 확실한 거죠?
예, 예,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남편이잖아요.
아,
근데 여기는 단단히
어머나, 어머니
어머나,
해야 이게 튼튼하니
감동이에요.
달콤해요.
네.
오래 지속할 수 있잖아요, 나무가.
아, 네, 지켜야 되니까 열심히 할 수밖에
예,
나무에겐 엄하고
없네요.
예, 그렇죠.
아, 그럼 마저, 마저
내 남자에겐 따뜻하고.
맞아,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드려야겠다, 그쵸? 오, 둘, 셋, 넷. 투닥, 투닥, 투닥.
비가 와도 끄떡 없겠어요.
이번에는 이렇게 높은 나무에 올라 새 집을 달아줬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새 집도 높이 달아야 돼요.
네,
그래요. 네, 왜냐하면 사람의 인기척이 있으면 새가 들어오지 않아요.
다 환경 보호 생태계를 위해서 달기도 하지만 우리 등산로 하신 분들의 어떤 이렇게 즐기고 그러니까 보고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도 하기 위해서 겸사겸사해서 새집을 달고 있습니다.
오, 고, 고 위치 딱 좋네요.
와, 새집 있는
새집을 달아주면 새들이 터를 잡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물론 해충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많이들
한쪽에서는 마을 활동 지원 전문가들이 열심히 쓰레기를 줍고 있었는데요. 여기도 쓰레기 있어요. 네, 선생님 색깔도 좀 다른 것 같고 여기 남구마을 활동 지원 전문가라고 적혀 있네요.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시네요.
양성 교육을 받고 마을 활동 지원 전문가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와, 어떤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세요?
각 마을에 다니면서 어, 강의도 하고 있고 음. 또 봉사도 하고 있고요. 네, 필요한 곳에 언제든지 살기 좋은 마을, 행복한 마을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힘쓰고 있습니다.
음.
아, 이렇게 행복한 마을 만들면서 또 느끼는 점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맞네요.
네.
이제 마을의 어려운 점, 좋은 점들 같이 헤쳐나가면서 아, 나한테도 도움이 주고 또 우리 마을 남구에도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활동이 재미있습니다.
제석산 활동을 마친 뒤 이번엔 사직동 행정복지센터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에도 슈퍼맨이 있나요?
뭐예요?
이곳에서 마을 활동 지원 전문가들은 배우로 변신한다고 하는데요.
배우요?
뭐 연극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마을 갈등을 주민 스스로 해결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화해 지원인들과
어, 연기 잘하시네요.
표정이 살아있어요.
함께 아파트 층간소음을 주제로 한 상황극을 준비 중입니다.
아니 지금 여기 왜 다 모여 계신 거예요?
저희 여기 마을에서 층간소음 갈등이 요즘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연기 연습을 하려고 이렇게 모여 있답니다.
음.
아니 이제 마을 네. 활동가분들이
생활 연기네요, 진짜.
그럼요. 저희도 열심히 잘해가지고요. 마을 주민들한테 갈등 상황에 대한 것을 갖다가 재미있게 풀어내가지고 그것들을 슬기롭게 잘 해결해서 아주 행복하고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서
활기가 넘쳐요. 재능이 많으시네요.
약간 그 꽁트형식의 연극 보면 네, 정말 있을 것
이렇게 매주마다 모여가지고 연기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음, 그럼 이 연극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경로당이라든가 아니면 커뮤니티 센터에 가가지고 저희가 준비했던 것들을 마을 주민들에게 보여주고 있답니다.
음.
교훈이 있는 연극이겠어요.
제가 좀 할 만한 역할이 있을까요?
어, 오늘 복장이요. 저희 연기에 있는 아이 옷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머리도
저희야 감사하죠.
아, 우리 혜진 씨가 약간 동안이에요.
네,
맞아요.
어울릴 것 같아요.
오늘만큼은 학생으로.
모두가 상황극에 몰입해 진지하게 연습을 이어갔는데요. 제 연기도 기대해 주세요.
왔다며! 제발 조용히 좀 하란 말이요!
야!
엄마 축구
아, 어린아이였군요.
층간소음을 유발하는 아이군요.
아, 아이들 많이 뛰어놀죠. 네, 뛰어야 돼요.
아, 배우분들 웃음 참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겨라! 엄마 이겨라! 엄마 이겨라!
어때요? 저의 이 method 연기.
리얼한데요?
아, 명연입니다.
주민들이 모여 공동체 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상 속 갈등에 대해 고민하고 이렇게 찾아가는 상황극을 통해 현명한 해결 방법을 나누려는 노력이 너무 멋있고 대단하더라고요.
짐도 빨리 치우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요 연극 실제로 나가보면 우리 다른 주민분들 반응이 어떤지 궁금해요.
특히 층간소음이라든가 어, 애완견, 흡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문제가 많았는데 의외로 어르신들이 작은 거지만은 쉽게 접근하면서 함께 하려고 노력하시는 부분이 많고요. 특히 작은 음, 소리라도 함께 해서 큰 힘이 되고 그다음에 주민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따뜻한 마을 만들기에 앞장서지 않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연극단 어떤 활동들을 앞으로 더 하게 될까요?
마을 안에서 웃음꽃 피는 마을을 만들도록 특히 갈등, 조그마한 갈등들도 함께 해결할 수 있을 그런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남구 사직동에 있는 무려 육백여 년 역사의 마을 우물 통샘으로 향했습니다.
오, 이거 취타대 이런 건데요.
화려한 취타대까지 등장.
오,
오늘 이번 특별한 일이 있는 것 같죠?
역시.
여기 또 주민분들이 많이 모이셨는데 지금 여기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통샘 시암제를 지르고 있는 거예요.
음, 시암제가 뭐예요?
그게 뭐죠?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에는 샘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물이.
우물.
이게 삶을 살아가는데 이게 소통의 공간으로 우리 역사를
우물, 우물.
아, 샘, 시암.
기억해 보자 해서 천년의 역사를 우리가 간직한 통샘을 재정비해 보자 해서 이번에 시암제로 어, 지내게 된 거죠.
시암제는 본래 샘이 식수를 제공해주는 것에
보기 힘든 풍경인데요.
예전에는 다 저렇게 물을 길어다가 먹었잖아요.
감사하고 앞으로도 깨끗한 물이 계속 나오기를 비는 의식을 뜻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과거 마을 사람들의 식수를 책임졌던 통샘에 감사한 마음을 전하며 주민들의 평안과 건강을 함께 기원하는 남구의 전통적이고 상징적인 행사입니다.
경왕님이시여 임하시여.
저도 이렇게 시암제 지내면서 한번 빌어봤는데 우리 회장님도 바라시는 소원이 있으실까요?
가장 큰 게 마을 잘 되는 일이죠. 마을 발전하고 흥하는 거, 주민들이 편안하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사시는 모습이고요. 통샘에 모든 보시는 방문객들이 큰 위안을 받았으면 합니다.
이어서 시암제를 보러 오는 많은 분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마을 스탬프 투어가 진행됐는데요.
향교가 생긴 곳이 어느 쪽이었을까요?
향교, 희경루, 사일구 추모탑 등 광주에 남아있는 역사에 대해 배우고 남구 곳곳을 다니며 스탬프를 모으는 쏠쏠한 재미까지.
맞아요. 스탬프 찍는 재미 때문에 돌아다니게 되거든요.
아이와 함께 나온 부모님들이 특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살아있는 역사 교육이거든요.
이렇게 스탬프 투어 함께 하시니까 어떠셨어요?
집 근처에 역사적인 장소가 있어서 아이와 멀리 가지 않아도 역사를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습니다.
이렇게 가족분들과 함께 이렇게 통샘 시암축제 즐겨보시니까 어떠셨어요?
가까이 있었을 때는 그냥 나들이 좀 나오긴 했는데 오늘은 활동 지원 전문가들이 소개해 주시고 또 뭐 이런 역사적인 얘기도 해주셔가지고 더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광주 남구만의 특별한 행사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아, 남구하면 여기잖아요.
백운광장 푸른길 브릿지 위에서 열리는 견우와 직녀 혼례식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브릿지, 브릿지. 네.
아, 다리라서 견우와 직녀군요.
견우마을 주월 일동과 직녀마을 백운 이동이 푸른길 브릿지라는 오작교를 통해 만나게 된 만큼 주민들이 함께 모여 축제를 즐기고 사랑의 오작교 위에서 사전에 신청한 주인공들이 깜짝 프로포즈를 하는 날입니다.
네. 낭만 가득. 와.
이 푸른길 브릿지 다리를 넘으로 해서 굉장히 지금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어, 정말 로맨틱하네요.
백운광장이 광주에서 가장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발돋움하고 있거든요. 있는 주월 일동과 우리 백운 이동, 이동이 만나는 어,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오작교 행사를, 행사, 행사를 통해서 그동안에 너무너무 사랑했었는데 식을 아직 못 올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올린다는 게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사랑의 또 고백을 여기 보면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멋진 아름다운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이어서 남구 월산동에 사는 부부의 진주 혼식이 열렸는데요.
어.
오랜 세월에 걸쳐 만들어지고 시간이 지나도 가치를 잃지 않는 보석인 이 진주의 의미를 담아
더 행복하실 것 같아요.
네, 깊은 뜻이 있네요.
결혼 삼십 주년 은혼식을 진주 혼식이라 부른다고 해요.
어, 러브로드네요.
열심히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그리고 남구를 위해서, 지역을 위해서 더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상소감 같이.
우리 마을을 위해, 이웃을 위해 발벗고 나서는 마을활동 지원 전문가들. 이들이 있어 광주 남구는 더욱 밝고 따뜻한 동네가 되어갑니다.
여러분, 살기 좋은 남구로 오세요!